안녕하세요, 까미튜브입니다. 저희가 오늘 해볼 것은 에이미바이러스타워인데 에바타워라고 했는데, 아, 잠깐만요. 시작하자마자 이게 뭐야? 일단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후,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아씨, 에바, 어쨌든 오늘 해볼 것은 에바타워라는 점프맵을 해볼 건데요. 그 흔한 남매 분들이 만드신 그런 점프맵입니다. 일단은 1부까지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게 길이가 진짜 얼마 안 되거든요. 해보겠습니다. 여기 회오리를 하네. 이 정도 회오리는 뭐. 아씨! 코딱지! 밥 먹고 계신 분들은, 식사분이셨던 분들은 되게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오늘은 녹화 중지하고 다시 올라가고 이걸 안 하는 이유가 맵이 되게 작아요. 타워 길이가 너무 짧아서 이 정도면은 녹화, 잠깐만요. 배터리가 없네요. 빨리 끝내겠습니다. 정말 최대한 빠르게 끝내겠습니다. 조그만한 거, 진짜 조그만한 거. 오케이. 됐어. 뚝뚝뚝뚝. 아! What the fuck? 일단 빨리 갑니다. 저 다시 갈 거예요. 지금 몇 프로야? 14%. 근데 뭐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두 칸, 두 칸, 두 칸. 후, 후후, 깼다. 깼어. 깼다고. 뭐야? Oh my god? 잠깐만. 잠시 여기서 피 좀 채우고 가겠습니다. 다다다다다 다다다다 좀 많이 찼네요. 네. 예. 저는 하지만 풀피 이게 좀 많이 단다는 걸 알기 때문에 풀피 저거 봐봐요. 저거 봐봐요. 저렇기 때문에 저는 풀피를 채웠고 갑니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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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다시 가야 돼. 다시 가야 돼. 오, 이거 될 것 같은데? 됐어. 빨리 갑니다. 정말 빠르게 갈 거예요, 이제. 사람들이 있건 말건 저는 제 감대로 갈 거예요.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오! 진짜! 아, 진짜로. 그만. 일단 빨리 갈게요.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욕은 안 할 거예요. 예. 지금부터 말이죠. 어후, 오, 사람들 많으니까 안 보이는 거 봐. 오! 아, 씨! 아, 여기, 여기, 여기. 도전! 아, 아! 아, 몇 번 죽는 거야. 아까 거의 다 왔었는데. 아까 거의 다 갔었는데. 당신 왜 오세요? 저리 가세요. 점프! 아! 점프! 아! 점프! 좋았어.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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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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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영상 길이든 뭐든 빨리 가. 오늘은 좀 스피드하게 갈 거였는데, 아, 일단 갑니다. 갑니다. 훗, 졌어. 훗, 졌어. 졌어.
오! 오! 아! 아! 으아, 차! 안 돼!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가 없어! 안 돼! 아, 이제 배터리를 찾았어요. 충전기를 찾아가지고. 어우. 어! 데미지. 아, 네, 아, 아, 악마! 아, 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솔직히 말이야. 머리 콩 박았어. 빨리 갈 거야. 빨리 갈 거야. 빨리 갈 거야. 그냥 이제 천천히 가도 되잖아. 어차피 충전기 쓰니까. 좋았어.